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강민혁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크게 세 가지 측면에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첫 번째는 채용 제도의 변화에 대한 모습들을 바라보면서 너무 걱정만 하기보다 채용의 본질을 이해하고 그에 맞는 전략적인 준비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점을 거듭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대표적으로 수시채용 강화와 이 비정규직의 정규직 전환 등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은 아마도 채용 규모가 굉장히 줄어들지 않겠느냐 걱정을 많이 하실 겁니다. 이러한 채용 제도 변화 외에도 여러 가지 트렌드를 보면서 나에게 있을 부정적인 영향만을 생각하기보다는 좀 더 근본적인 원인을 찾아내고 거기에 맞춰서 전략적인 준비를 할 수 있다면 이 위기를 기회로 만들 수 있다라는 그러한 마인드를 가져주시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이 본질적인 부분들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앞에서 여러분들한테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져줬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지금부터는 좀 더 현실적으로 채용 트렌드의 표면적인 부분 외에도 근본적인 부분들을 어떻게 살펴볼 수 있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스타벅스를 한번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사람들이 커피를 좋아하는구나, 이게 트렌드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좀 더 본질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공간에 대한 수요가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지인들과 그리고 친구들과 직장 동료들과 대화를 많이 하고 싶기 때문에 이런 공간에 대한 수요가 있는 것일 수도 있고요. 혼자서 몰입하기 좋은 공부한다든지 일을 열심히 한다라든지 그러한 공간에 대한 수요가 좀 더 근본적인 원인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커피를 좋아하는 겁니다. 두 번째로는 바로 카페인에 대한 니즈입니다. 말 그대로 우리는 굉장히 스트레스 사회에 살고 있고 어떻게 보면 굉장히 집중해서 일을 해야 되거나 업무에 몰입해야 되는 이제 그러한 부분들이 필요하다 보니까 이 카페인이라는 것을 굉장히 많이 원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역시나 이 커피를 더 원하는 겁니다. 자, 이와 마찬가지로 수시 채용과 그리고 공공기관의 이 정규직 전환, 이걸 통해서 채용 규모가 줄어들고 있구나, 이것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스타벅스가 사업을 진행하는 것처럼 여러분들도 채용 규모가 줄어들고 있다라는 표면적인 트렌드 외에 내면에 숨겨져 있는 의미가 무엇인지를 이제 바라볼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수시 채용 강화가 의미하는 근본적인 그 이슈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시 채용이 강화되고 있다라는 것은 현업 부서가 주도적으로 책임을 지고 채용을 진행한다는 의미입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것처럼 채용 규모가 줄어들 수 있다. 저 역시도 굉장히 우려되면서도 현실적으로 앞으로 그렇게 흘러갈 가능성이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과거에는 인사팀 주도하에 이제 본사의 공채가 집중적으로 진행이 됐었잖아요. 하지만 지금은 현업부서로 이러한 채용의 책임이 이동이 되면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건 바로 과거에는 회사 돈으로 채용을 했었는데 지금은 우리 부서의 돈으로 채용을 해야 된다라는 의미입니다. 갑자기 돈 이야기가 나오니까 여러분들도 좀 더 집중이 될 수 있는데, 과거에는 본사에서 채용을 하라고 했기 때문에 신입사원을 채용하다 보면 투자의 개념으로서 그러한 인건비를 인정을 해줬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기업이 여력이 없기 때문에 장기적인 관점에서 신입사원을 채용하고 성장시킨 다음에 향후의 성과를 기대하는 그러한 시대가 더 이상 아닙니다. 말 그대로 당장의 성과를 낼 수 있는 그러한 인재들을 뽑아야 되고, 수시 채용을 통해서 내 돈으로 우리 부서의 원가로서 우리 지원자들을 채용해야 되기 때문에 더욱더 까다롭고 당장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러한 신입사원을 요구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과거에는 임원이 내가 경영 실적을 나의 성과를 평가받을 때 그 인건비 중에서도 신입사원 채용했던 부분들은 사실 회사에서 인정을 해주셨었어요. 하지만 지금은 신입사원을 채용했던 것들이 다 원가로 잡히다 보니까 여러분들을 잘못 채용하게 되면 직접적으로 해마다 내가 받고 있는 경영평가나 저 어떤 평가 결과에 직접적인 영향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즉 신입사원은 더 이상 투자의 개념이 아니라 나의 원가로 자리 잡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애물단지 같은 존재일 수도 있기 때문에 더더욱 더 나에게 도움이 되는 그러한 사람을 뽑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두 번째는 공공기관의 이 비정규직의 정규직 전환이라는 이슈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채용 규모가 줄어들 수 있다. 저도 충분히 공감하고 또 여러분들이 굉장히 걱정할 수 있는 그러한 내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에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이 표면적인 부분도 중요하지만 그 이면에 있는 부분들을 같이 한번 살펴본다면 그래도 이 위기를 기회로 살릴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과거에 100명을 뽑았다면 이러한 이슈로 인해서 뭐 50명이라든지 70명을 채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때 우리가 살펴봐야 될 것은 100명에게 시켰던 그러한 일들을 앞으로는 50명, 70명이 다 해야 합니다. 일을 많이 해야 된다도 있지만 일을 잘할 수 있는 그러한 사람들을 더 선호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과거에는 이 총인건비 제도 하에서 여유 있게 채용을 진행을 했었는데 앞으로는 여러분들, 즉 신입사원들과 기존에 있는 분들이 그 인건비를 나눠 가져야 되는 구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역시나 더 까다롭게 여러분들을 채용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어떠신가요? 이 수시 채용 강화와 비정규직의 정규직 전환이라는 이슈가 서로 연결되어 있는 것 같지 않지만 듣다 보니까 공통점이 계속해서 떠오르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기업은 앞으로 굉장히 까다롭고 신중하게 여러분들을 채용할 것이다. 두 번째로는 장기적 관점이 아니라 입사 초기부터 우리들을 도와줄 수 있는 그러한 신입사원을 채용할 가능성이 굉장히 커졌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붙여서 신입사원의 퇴사율과 관련된 문제를 같이 한번 고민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입사만 하면 퇴사를 당연히 안 할 것처럼 생각하시겠지만 10년 전만 하더라도 신입사원이 입사하고 나서 1년 미만 퇴사율이 15% 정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2019년도 기준으로 퇴사율이 무려 50%에 육박하기 때문에 기업 입장에서는 여러분들을 채용을 신중하게 했는데 만약 퇴사를 하게 된다면 다시 또 채용을 해야 되고 다시 또 여러분들을 육성시켜야 되고 그걸 통해서 굉장히 기업이 감수해야 되는 그러한 피해가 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앞으로 입사 후에 지속적으로 성과를 낼 수 있는 사람인지 장기적 관점에서 근무를 할 수 있는 사람인지 이것 또한 굉장히 중요한 기준으로 여러분들을 평가할 그리고 바라볼 수 있는 기준이 될 수 있다는 것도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가 이야기했던 내용들을 정리를 해보면 앞으로 기업은 여러분들에게 입사 초기부터 성과를 낼 수 있는 지원자인지 그리고 장기적 관점에서도 성과를 낼 수 있는 그러한 지원자인지를 굉장히 엄격하고 신중하게 평가할 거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서류와 필기와 면접 전형에서 강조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 앞으로 서류 전형, 필기 전형, 면접 전형에서 우리가 어떤 준비를 해야 하고 어떻게 기업에 전달해야 앞에서 이야기했던 기업이 원하는 그러한 인재로서 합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 서류 전형에 대한 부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제가 예상하건대 서류 전형에서 전통적인 스펙은 점점 완화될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물론 공공기관 같은 경우에는 블라인드 채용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이미 이러한 부분들이 많이 반영이 되고 있습니다. 사기업 같은 경우에도 학교라든지 학점이라든지 전공이라든지 만약 직무와 관련이 없다라고 한다면 이러한 부분들이 앞으로는 더더욱 더 약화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너무 여러분들이 이러한 부분들을 두려워하거나 걱정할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반대로 이 직무와 관련된 좋은 스펙들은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쌓아가셔야 된다라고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좋은 스펙이란 것은 어떤 것이냐, 우리가 어떻게 찾을 수 있느냐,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스펙을 찾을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여러분들이 가고 싶었던 그 기업의 그 직무의 채용 공고를 살펴보시면 그 안에 답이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최근에 나와 있던 채용 공고뿐만 아니라 과거 3개년 동안에 여러분들이 가고 싶었던 회사와 직무의 채용 공고를 살펴보시면 우대사항, 우대 조건에 해당되는 내용들이 있을 겁니다. 비록 최근에는 그러한 부분을 우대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과거에 여러분들을 채용하고자 했던 그 현업 부서에서 인사팀이 요구했던 그러한 핵심적인 내용들이기 때문에 그 부분을 반드시 확인하셔야 됩니다. 자격증이 될 수도 있고 전공이 될 수도 있고 인턴 경험이 될 수도 있고 공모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확인하시고 남아있는 기간 동안에 적극적으로 꼭 충족시킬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고요. 만약에 과거 여러분들이 가고 싶었던 회사에 채용 공고가 많이 없다면 경쟁사의 유사한 직무의 채용 공고를 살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도 있고, 경력사원들의 채용 공고를 보시면서 아, 향후에는 이런 것들을 요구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내가 비슷한 부분들을 미리 쌓아둔다면 분명히 현업 부서에서 나를 채용을 할 때 더 좋아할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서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러한 스펙과 함께 여러분들이 함께 고민해야 될 것이 바로 자기소개서 작성입니다. 굉장히 어려운 부분은 맞고 상당히 많은 시간이 소요되는 그러한 과정입니다. 공공기관 같은 경우에는 자기소개서가 적부이거나 아니면 바로 패스를 해주거나 아니면 뭐 어느 정도 반영을 한다라고 채용 공고에 명시되어 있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헷갈리지가 않는데, 사기업 같은 경우에는 서류 전형에서 자기소개서를 어느 정도 비율로 보는 건지에 대한 부분이 명확하지가 않아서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좀 답답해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앞으로 이 서류 전형 단계에서 자기소개서의 비중이 지금보다는 상대적으로 낮아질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말씀을 좀 드리고요. 여러분들이 덜 부담을 가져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단 여기서 우리가 반드시 챙겨야 하고 반드시 중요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만큼은 제가 꼭 강조하겠습니다. 자기소개서 항목 중에서 지원 동기, 희망 직무와 관련해서 어떤 노력을 했는지, 그리고 지원 직무와 관련해서 어떠한 아이디어를 제시해야 하는 그러한 항목, 그 다음에 해당 회사와 관련해서 어떠한 사회적 이슈가 있는지, 자, 이러한 항목들은 앞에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여러분들이 직무 역량과 그리고 지속적으로 이 회사에 근무할 것인지에 대한 로열티가 평가되는 그러한 항목이기 때문에 굉장히 집중적으로 여러분들이 신경을 써서 작성을 해야 하는 그런 항목입니다. 그럼 나머지 항목들은 중요하지 않은 것이냐? 그런 것은 아니지만 앞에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자기소개서의 평가 비중이 상대적으로는 이전보다 조금씩 조금씩 좀 더 유연하게 적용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제가 방금 이야기했던 이러한 항목들을 위주로 준비를 해주시고 나머지 항목들은 신속하고 정확하게만 작성을 해서 빠르게 이 서류 전형 단계에서 여러분들이 시간을 효율적으로 쓰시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필기 전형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객관성과 공정성, 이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앞으로 필기 전형은 더욱더 중요해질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객관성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현업부서에서 채용을 진행하다 보면 서류 전형이라든지 면접 전형이라든지 굉장히 정성적인 판단을 통해서 여러분들을 채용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뭔가 객관적인 기준을 바탕으로 좀 더 안전하게 채용을 하고 싶어하는 그러한 니즈가 굉장히 강해집니다. 자, 그러한 측면에서 계량화된 점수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좀 더 우리 회사에 적합한 사람인지 그리고 기초적인 역량을 갖추고 있는지를 객관화해서 평가할 가능성이 더 커졌기 때문에 앞으로 사기업에서도 이러한 필기 전형은 더욱더 중요해질 겁니다. 그리고 공정성에 대해서도 이야기 나눠볼 텐데요. 공공기관에서는 채용 비리라든지 여러 가지 부정적인 그러한 이슈로 인해서 굉장히 그동안 질타를 많이 받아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채용 과정에서 굉장히 공정하게 우리 지원자분들을 채용한다라는 근거를 남겨야 되기 때문에 그동안 이 필기 전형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했었고요. 앞으로도 앞에서 이야기했던 여러 가지 이슈들과 맞물려서 더더욱더 이 공정성이 중요한 이슈가 되기 때문에 더더욱더 이 필기 전형을 강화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특히 공공기관을 준비하는 분들이라면 이 NCS 필기 외에도 전공 필기에 대한 부분을 과연 내가 준비해야 될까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저는 이건 대세이고 거스를 수 없는 그러한 트렌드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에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여러분들이 입사 초기부터 바로 성과를 낼 수 있느냐, 그리고 장기적 관점에서 성과를 낼 수 있느냐, 이런 부분들을 평가할 수 있는 기준이 바로 이 직무 역량인데, 이러한 부분들이 바로 이 전공 필기를 통해서 평가가 가능한 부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입장에서 고민이 될 수 있는 부분이지만 가급적이면 이 전공 필기에 대한 부분을 빨리 시작해 주시는 것을 권해드리고 싶고, 물론 여러분들이 지원한 공공기관이 전공 필기 시험을 아예 안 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계속해서 이런 기관들이 늘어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참고해 주시고 폭넓은 지원을 위해서라도 전공 필기를 좀 준비해 주시는 게 어떨까라는 제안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또한 이런 전공 필기를 공부했던 부분은 향후의 면접에서도 여러분들이 도움이 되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여러분들이 공부할 가치가 있는 그러한 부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객관성과 공정성, 이 두 가지 부분을 통해서 사기업과 공공기관 모두 필기 전형을 굉장히 강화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프라인뿐만 아니라 온라인에서도 진행되고 있는 이러한 추세를 감안하셔서 본인이 어떤 영역에 좀 더 집중해야 될지 고민하시고 많은 실행을 통해서 이 필기 전형에 대한 부분 꼭 여러분들이 대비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면접 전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컨텐츠적인 준비와 그리고 이 비언어적인 측면의 준비가 되어야 된다는 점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컨텐츠적인 준비에 대한 부분을 살펴본다면 여러분들이 앞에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이 지원 직무와 관련된 지식과 스킬과 관련된 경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입사 초기부터 해당 직무에서 성과를 낼 수 있다는 것을 강하게 어필하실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과거에는 내가 해당 직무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해하고 있고 성장을 통해서 해당 직무를 수행할 수 있다, 이런 관점으로 어필을 했다면 앞으로는 여러분들이 모든 직무의 역할을 바로 다 잘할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최소한 본인이 해당 직무에서 이러한 역할만큼은 그래도 자신 있다라는 모습을 강하게 보여줌으로써 입사 초기부터 밥값을 해낼 수 있는 그러한 인재다라는 것을 강하게 어필하시는 것을 저는 제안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해당 직무가 어떤 역할을 수행해야 하는지, 그러한 역할을 통해서 어떤 목표를 달성해야 하는지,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원한 직무에서 어떠한 회사와 연관된 중점 추진 과제를 달성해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을 명확하게 이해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한 평상시에 앞에서 이야기했던 서류 전형과 필기 전형에서 준비했던 이 지원 직무와 관련된 지식과 스킬과 경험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것을 꼭 보여줄 수 있어야 됩니다. 특히 여러분들이 약간 오해를 하시는 게 커뮤니케이션 역량이 있다, 뭐 분석력이 있다, 리더십이 있다. 자, 이러한 공통 역량도 물론 여러분들이 지원한 직무에서 성과를 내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이러한 역량들은 다른 직무에도 필요한 공통 역량이기 때문에 해당 직무만을 위해서 쌓아온 역량이라고 이야기하기에는 좀 어려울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무엇보다 여러분들이 지원한 직무에 필요한 이 지식적인 부분, 그 다음에 기술적인 부분, 그 다음에 유사한 경험 혹은 유사한 경력, 이런 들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좀 더 업무를 잘 해낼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리고 비언어적인 측면으로도 말씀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알고 있는 것과 그것을 전달하는 것은 굉장히 다른 이야기라는 것을 면접을 많이 봐보신 분들이라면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는 여러분들이 아무리 많은 것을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 면접이라는 그 한정된 그 상황 안에서 평가자에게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그러한 역량들을 효과적으로 전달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앞으로는 온라인뿐만 아니라 오프라인으로 이러한 전형들이 계속해서 진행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환경에서 여러분들이 자연스럽게 본인이 가지고 있는 역량들을 잘 전달할 수 있도록 평상시에 많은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항상 일상생활 속에서 중얼중얼 거리면서 본인이 알고 있는 그런 지식들을 입 밖으로 내밀고 연습을 하고 이러한 노력을 했을 때 자연스럽게 면접에서도 평가자에게 이런 것들을 전달할 수 있기 때문에 꼭 이러한 부분들을 연습을 좀 해주시고 지식적인 부분들을 꼭 이렇게 막 암기하지 마시고 입 밖으로 내미면서 입 밖으로 이야기를 하면서 공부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 그 유사 경험에 대한 성공 경험, 그리고 여러분들이 과거에 지원 직무와 관련된 뭐 인턴, 아르바이트, 뭐 창업 경험이나 공모전이나 아니면 뭐 유사한 역할을 수행했던 뭐 다양한 그런 경험들을 누군가한테 많이 설명을 하면서 입으로 습관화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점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면접 전형에서 여러분들한테 이 컨텐츠적으로는 직무와 관련된 준비를 바탕으로 이것만큼은 정말 자신 있다라는 그런 어필을 해야 된다라는 점, 그리고 그런 것들을 자연스럽게 그리고 한정된 시간 내에 평가자한테 전달할 수 있는 그런 연습이 되어야 된다는 점을 거듭 강조를 드렸고요. 앞으로 이 서류 필기도 중요하지만 이 면접이 정말 중요한 그런 전형으로 계속해서 강화가 되고 있기 때문에 나는 나중에 면접이 잡히면 그때 준비해야지, 자, 이런 생각은 더 이상 하지 마시고요. 평상시에 준비를 좀 해주셔야 여러분들이 면접에 갔을 때 여러분들의 실력을 100% 보여줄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면접에 대한 준비 정말 여러분들 중요하기 때문에 일상생활에서 같이 연습을 꼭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까지 이야기했던 내용들을 살펴보면서 채용 트렌드를 바라보면서 너무 걱정만 하기보다는 나에게 유리하게 어떻게 이 트렌드를 활용할 것인지 고민하는 습관이 있어야 된다라고 했었고요. 그리고 표면적인 그런 이슈 외에도 근본적인 이슈를 찾아내서 거기에 맞게 전략적인 준비를 해야 된다라는 것을 강조를 했습니다. 이러한 트렌드 중에서도 가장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는 이 수시채용 강화, 그리고 공공기관의 이 비정규직의 정규직 전환이라는 이슈를 통해서 기업은 앞으로 여러분들에게 입사 초기부터 성과를 낼 수 있는 사람이냐, 그리고 지속적으로 우리 회사에서 장기적 성과를 달성할 수 있는 사람이냐를 끊임없이 요구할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이야기했던 서류와 필기와 면접 전형에서 특히 이 직무 관련된 역량들을 꾸준하게 쌓아주시고, 그 중에서도 직무와 관련된 지식, 그리고 직무와 관련된 기술, 그리고 직무와 관련된 경험이라고 할 수 있는 노력들을 계속해서 쌓아주시면서 전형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정말 그런 사람이다라는 것을 유감없이 발휘할 수 있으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큰 방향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다면 앞으로 각 단계별로 구체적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더 준비를 해야 되고 어떻게 그런 것들을 보여줄 수 있는지에 대한 방법론을 계속해서 업데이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